그말이그말이야? 오늘의 그말그말.
오늘의 그말그말은 GPS입니다. GPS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그 뜻과 유래 혹은 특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상당히 익숙한 단어이기 때문에 full naming부터 시작합니다. GPS Global Positioning System의 약자입니다. 굳이 콩글리시를 만들어 위성항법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순 우리말도 아니죠. 그래서인지 대부분 그냥 GPS라고 부릅니다. 어디서 많이 사용될까요? 그렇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자동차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커플들이 사용하는 커플 앱, 위치 추적 어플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그럴 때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의 개발 목적은 자동차나 커플 위치 추적 때문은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인터넷도 원래는 군사 목적으로 개발이 되었는데 GPS도 인터넷처럼 군사 목적으로 개발된 기술입니다. 이 시스템은 GPS 위성에서 보내는 신호를 수신해 수신기의 현재 위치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폭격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발된 시스템이죠. 예전엔 융단 폭격을 했다면 GPS를 이용해 유도 폭탄을 쏠 수 있으니 훨씬 효율적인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동차 네비게이션 같은 민간 항법장치가 발달하게 된 겁니다. 현재 GPS는 무료로 개방되어서 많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만든 GPS와 달리 독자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나라도 있다고 합니다. GPS의 작동 원리를 간단히 살펴보면 지구 위에는 30개의 GPS 위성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세계 어디에서도 최소 6개의 GPS 위성을 관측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정확한 위치 계산을 위해서는 4개 이상의 GPS 위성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 6개 정도가 각 지역을 커버하게 구성을 한 것입니다. 이론상으로는 1차원이면 1개의 위성이, 2차원이면 2개의 위성이 필요하고 우리가 3차원 입체에 살고 있으니 3개의 GPS 위성만 있어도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전파의 도달 시간을 바탕으로 정확한 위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위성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가급적 더 많은 수의 위성이 동원되면 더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한 것은 당연하겠죠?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GPS 수신기는 20개의 위성으로부터 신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GPS 하면 자동차 네비게이션 정도만 생각하지만 실제로 활용 범위는 훨씬 더 넓습니다. 몇 가지만 살펴보면 기지국을 설치할 수 없는 해양에서 위치 파악에 유용합니다. 오래전에는 별자리나 지도를 가지고 항로를 정했으나 요즘엔 당연히 GPS를 이용합니다. 토지 측량 분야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아이폰 광고에도 이런 기능이 나옵니다. 이렇게 GPS는 지금도 앞으로도 활용 범위는 상당히 광범위한 기술입니다. 오늘은 위성을 이용한 위치 추적 기술인 GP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그말그말 끝.